사도행전 십 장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어, 고넬료와 베드로가 나오는 말씀입니다. 어, 한번 삼십육 절부터 사십삼 절 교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십육 절부터 사십삼 절입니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아멘. 어, 사도행전 십 장까지 왔는데 어, 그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어, 너희가 증인이 되어서 온, 어, 성령을 받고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는 말씀이 있었는데 어, 일 장부터 구 장까지 오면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까지 지금, 어, 이 사도들이 증인이 되어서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땅끝까지 가는 그것이 남은 것 같은데 이 십 장의 사건을 통해서 그 발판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고넬료가, 어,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베드로도 환상을 보고, 어, 복음이 이방인에게, 어, 전파되는 그 사건이 되는데, 어, 십 장 이 절, 이 절과 구 절을 보면 어, 분명히 강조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 절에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이것은 고넬료에 대한 말씀이고요. 구 절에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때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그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는 가장 어, 중요한 그 첫 발단이 되는 사건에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들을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고넬료는 항상 기도하는 자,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백성을 구제하는 자, 어, 그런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서 어, 이렇게 고넬료에게 말씀을 주시는 그런 일이 있고, 베드로도 마찬가지로 기도하려고 올라갔을 때 배가 고픈데 어, 하나님께서 그 환상을 보여주시는 어, 일이 있었습니다. 왜 이, 이 고넬료와 베드로가 등장하는데 둘 다 이 사건의 앞에 기도하러 가는 중에 그리고 항상 기도하더니라는 것을 왜 성경을 통해 기록을 하셨을까? 어, 분명히 기도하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어, 능히 우리에게 환상을 보여주실 수 있으신 분이시지만 어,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러 가는 자들 그리고 항상 기도에 힘쓰는 자들에게 어, 분명히 말씀을 주시고 환상을 허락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으시고 또 강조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베드로에게 환상이 이제 그 음식들이 보자기에 이렇게 내려오는데 어, 그거를 먹어라 하니까 음, 더럽습니다. 베드로가 못 먹겠습니다. 그러니까 먹어라, 못 먹습니다. 이거를 세 번을 반복하는데 어, 이 속되고 깨끗이, 깨끗하지 아니한 음식들이 거기에 있었지 않습니까? 어, 그 네발 짐승, 네발 짐승과 기는 것, 어, 공중에 나는 것, 공중에 나는 것은 제가 못 찾았는데 어, 각종 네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은 레위기에 부정하다, 어, 가증하다라고 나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어, 베드로는 그 음식들이 굉장히 더러운 것이었죠. 어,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더러운 것이었습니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어, 구약의 율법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먹어라 하신 것은 어, 하나님의 뜻이 더 중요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율법의 말씀도 말씀이지만 그 말씀을 지키는 것보다 어, 지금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그 뜻은 어, 영혼을 구원하고 고넬료의 집을 구원하고 이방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어, 그 뜻을 하나님께서 이루시기 위하여 베드로가 어, 그 뜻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겠지요. 어, 고넬료가 왔을 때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그와 함께 식사를 어, 하지 않았을 것이고 청하지 않았을 것이고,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환상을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음, 그래서 어, 분명히 율법도 하나님의 말씀이고 어, 그리고 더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 복음 전하는 것, 생명을 살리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인데 어, 둘 다 말씀인데 더 중요한 카테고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성경을 읽을 때 이, 이 말씀과 이 말씀이 조금 상충되지 않는 것 같고 맞지 않는 것 같을 때 그 둘 다 포함하는 더 큰 카테고리가 있거나, 그리고 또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될 순간들이 있을 때 어, 이것도 말씀 따라가는 거고 저것도 말씀 따라가는 건데 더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어, 하나님께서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전케 하려 오셨는데 그 율법의 핵심, 어, 말씀의 핵심, 가장 중요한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고 또 하나님께서 살리시는 것이고 생명을 주시는 것, 그리고 사랑을 하시는 것이지만, 사랑을 주시는 것이지만 어, 다른 것들도 다 말씀, 말씀이기 때문에 어, 우리는 더 중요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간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어, 그것은 또 기도하는 중에 알려주시고 성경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성품을 알아갈 때 어, 우리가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더 크신 뜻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쨌든 어, 사 절과 삼십일 절에 보면 사 절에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하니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다 그럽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에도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하나님 앞에 구제와 기도가 상달되어서 어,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 구제와 기도가 상달되어서 주신 것이면 어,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도 어떤 더 큰 카테고리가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말씀들이 부딪히는 것 같으면 이것도 말씀 저것도 말씀 어떤 걸 선택해야 될 때 어, 더 큰 하나님의 뜻을 쫓아 따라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도 고넬료에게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복음을 어, 베드로를 통해 말씀을 주셨는데 그게 읽은 본문 말씀 삼십육 절부터 어, 사십삼 절 말씀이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는데 어, 삼십육 절에 화평의 복음, 그러니까 복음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음, 그 내용을 보니까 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복음을 주셨는데 어, 요한의 세례 어, 삼십칠 절에 성령과 능력을 예수에게 주셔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모든 사람을 고치시고 선한 일을 행하시고 그리고 사흘 만에 어, 다시 살아나시고 또 증인되게 하시고 사십이 절 사십삼 절에 가서 마지막에 사십삼 절에 가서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이렇게 어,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어, 기도와 구제하는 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그런 어, 영적인 활동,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하며 찬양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어, 복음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이고 어, 우리가 날마다 까먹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기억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고넬료는 처음 복음을 받아들이는 상황이지만 저희는 이미 복음을 많이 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까먹은 그 복음을 다시 생각나게 해주시는데 어, 그 핵심이 어, 사십삼 절에 죄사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어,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죄인이 아닌 자가 없지 않습니까? 어, 마태복음 오 장에 근거하여서 하면은 어, 전부 다 살인자이고 전부 다 간음자입니다. 저도 살인자, 간음, 간음한 사람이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전부 살인한 사람이고 간음자입니다. 그게 그냥, 어, 그냥 아, 말씀이 그러니까 그렇, 그렇구나 그런 것이 아니라 진짜 사람을 죽인 사람과 동일하다는 것이죠. 어, 교회 다니고 예배 다니고 하지만 내가 남을 미워하는 마음이 들면 살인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것은 진리인데 가볍게 받아들일 사항이 아닌 것이죠. 진짜 살인해서 감옥에 가는 그자와 같이 우리도 죄인인데 그 죄를 하나님께서 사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다는 어, 그 복음을 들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어, 들었을 때 우리가 살아날 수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화평의 복음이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어, 하나님 안에서 화평할 수 있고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화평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뜻은 어, 예수 그리스도이고 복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실 때 어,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시고 생명 얻기를 원하시고 화평하기를 원하시는데 그 모든 것들이 복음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어, 예수 믿는 자는 구원을 얻고 죄사함을 받는다. 이 사실 안에서 우리가 복음 안에서 행복하기를 원하십니다. 평안하고 생명 얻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은 자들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 거기까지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죄사함을 받았지만 어, 죄를 짓고 그 지은 죄까지 하나님께서 사해 주셨으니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어, 살아야 된다. 그것을 신약 성경에 계속 어, 서신서 뒤쪽에도 계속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너희가 구원을 받았는데 그러면 어떻게 살 거냐? 너희가 어, 죄사함을 하나님께서 해주셨는데 너희 살인자인데 그 죄를 내가 기억하지 않겠다. 예수를 믿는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너네는 어떻게 살 거냐 이제. 내가 죄를 사해 주셨는데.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살, 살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가치를 붙들고 어, 그래서 어, 복음 들고 사는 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예수로 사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어, 많은 요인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다시 한번 기억될 때, 우리 안에 성령으로 올 때 어, 진정한 생명과 평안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복음 들고 산다, 예수 그리스도로 산다는 것이 어, 내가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삽니다, 복음 때문에 이렇게 삽니다 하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고 있는 것, 내가 복음 때문에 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네. 어, 그 가치, 하나님께서 이 기도와 구제가 상달되어서 주신 가장 중요한 가치인 복음 때문에 사는 것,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사는 것, 어, 그것이 내 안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또 점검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것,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붙들고 어, 오늘 하루를 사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음. 하나님의 더 중요하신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도 베드로와 같이 율법의 말씀, 하나님께서 더럽다고 하신 그 음식들, 그 율법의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더 크신 뜻을 못 보고 있는 것은 없습니까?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과 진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크신 뜻과 가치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여 주셨으니 오늘도 예수를 깨닫고 예수를 배우고 우리 안에 예수를 새겨, 새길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낼 때에도 예수와 복음 때문에 살 수 있는 나의 영혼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